이야기가 머무는 곳, 마음으로 듣는 이야기입니다. 이곳에서 우리는 기억과 믿음, 그리고 희망이 담긴 이야기를 나눕니다. 오늘은 한 여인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남편을 잃은 슬픔으로 집 밖을 나서려 하지 않던 그녀가 어떻게 바닷가에서 숨겨진 편지를 발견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그 편지가 그녀의 삶을 어떻게 바꿔놓았는지, 믿기 어려운 사랑의 기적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지 벌써 몇 달이 흘렀습니다. 남편과 나, 그리고 그는 어렸을 때부터 한 동네에서 자란 친구였어요. 내 남편과 그는 국민학교 선후배 사이였고 나는 그의 옆반이었습니다. 동네가 같아 어울리다 보니 자연스럽게 친해졌고 결혼한 후에도 한 동네에서 살며 가족처럼 지내왔습니다. 남편의 길고 긴 투병 생활을 함께할 때도 힘들다 생각했었는데 막상 혼자가 되고 보니 하루하루가 버티기 어려울 정도로 힘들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옆자리가 비어 있다는 현실이 밀려왔습니다. 오늘도 혼자구나. 그 생각만으로도 하루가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어요. 문만 열면 남편이 없다는 현실이 밀려오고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밥을 해도 혼자 먹을 생각에 목이 메었고 텔레비전을 켜도 모든 프로그램이 공허하기만 했어요. 이렇게 살 의미가 있나? 그런 생각이 자꾸만 들었습니다. 그는 장례식 후에도 자주 안부를 물어주곤 했어요. 일주일에 한 번은 꼭 전화를 했고 가끔은 반찬을 가져다 주기도 했습니다. 형수, 집에만 있으면 안 돼. 나가서 바람도 쐬고. 그가 걱정스럽게 말할 때마다 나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어디 갈 기운도 마음도 없어. 그냥 내버려둬. 사실은 바깥 세상이 무서웠어요. 다른 사람들의 행복한 모습을 보면 내 상실감만 더 크게 느껴질 것 같았거든요.
몇 달이 지나도 나는 집안에 틀어박힌 채 그대로였습니다. 그는 점점 더 걱정스러워했어요. 형님이 보시면 얼마나 속상해 하시겠어. 형은 형수가 행복하게 사는 걸 원했잖아. 그 말을 들을 때마다 가슴이 아팠습니다. 남편이 마지막에 했던 말이 떠올랐거든요. 여보, 너무 슬퍼하지 마. 나는 괜찮아. 먼저 가서 기다리고 있을게. 그런데 나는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하고 있었어요. 어느 날 그가 평소와 다르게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이번엔 정말 안 된다고 하면 안 돼. 형님이 부탁하신 일이야. 무슨 소리야? 이미 가고 없는 사람까지 들먹이며 나를 억지로 끌고 나가야겠어? 내 목소리에는 짜증이 섞여 있었습니다. 마지막에 형님이 나한테 부탁한 게 있어. 꼭 좀 데려가 달라고. 나는 화가 났습니다. 왜 자꾸 나를 끌고 나가려고 해? 난 그냥 집에 있고 싶다고. 그도 지지 않고 맞받아쳤습니다. 집에 있으면 뭐가 달라져? 계속 우울하기만 하잖아. 나는 울고 싶어졌습니다. 그럼 어쩌라고? 내가 원해서 이런 것도 아닌데. 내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사실은 나도 알고 있었어요. 계속 이렇게 지낼 수는 없다는 것을. 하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남편이 없는 세상에 첫걸음을 내딛는 게 너무 무서웠어요. 그가 한숨을 쉬었습니다. 형님이 정말 간절하게 부탁했어. 제발 한 번만 같이 가보자. 너를 위해서라고 했어. 형수가 다시 웃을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그 말을 듣는 순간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남편이 죽어가면서도 나를 걱정했다는 게 고맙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했어요. 결국 나는 마지못해 따라 나서기로 했습니다. 어차피 집에 있어봐야 남편 생각만 나는데 한 번쯤은 시도해봐야겠지. 그런 마음이었습니다.
그날 아침 오랜만에 외출 준비를 했습니다. 거울을 보니 정말 꼴이 말이 아니었어요. 살은 빠지고 얼굴은 누렇게 뜨고 겨우 숨만 붙어 있는 병자 같았습니다. 남편이 보면 얼마나 놀랄까. 나는 평소 늘 들고 다니던 손가방을 챙겼습니다. 남편이 오래전 사준 가방이었어요. 여보, 이 가방 들고 우리 여행 많이 다니자. 그때 남편이 했던 말이 떠올랐습니다. 그런데 요즘 들어 가방 잠금쇠가 자주 열려서 신경이 쓰였어요. 동네 수선집에서 수리도 안 된다고 하고, 하지만 가방을 버리기는 싫었습니다. 남편의 흔적이 담긴 마지막 물건 같았으니까요. 목적지가 어디인지도 모른 채로 그의 차에 올라탔습니다. 그런데 멍하니 창밖을 내다보고 있자니 바깥 풍경이 어딘지 낯익었어요. 여기 우리 전에 와본 적 있지 않아? 그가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기억하네. 형님 돌아가시기 전에 셋이서 같이 왔었잖아. 형님이 6개월 여명 선고를 받으셨을 때, 그때 말이야. 그가 머뭇거리며 덧붙였습니다. 그제야 생각이 났습니다. 남편의 마지막 항암약조차 효과가 없어서 의사가 길어봐야 6개월 남았다고 했을 때였습니다. 바다 한번 보자며 함께 다녀온 바닷가였어요. 그때의 남편 모습이 선명하게 떠올랐습니다. 많이 야윈 몸이었지만 바다를 보던 그 눈빛만큼은 맑았어요. 여보, 바다는 언제 봐도 좋네. 마음이 넓어지는 것 같아. 그때 남편이 내 손을 잡으며 했던 말. 당신 정말 바다를 좋아했지. 나는 창밖을 바라보며 속으로 중얼거렸어요. 그때는 남편과 함께였기에 그래도 행복했는데 이제 혼자 그곳에 간다는 게 두렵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목적지에 도착하자마자 가방이 또 말썽을 부렸습니다. 가방이 열려버린 거예요. 요즘 들어 이런 일이 자주 생겼어요. 남편과의 추억이 있는 이 가방을 이제 정말 버려야 할 때가 온 걸까요? 돋보기, 안경이며 약이며 가방 안의 물건들이 바닥에 굴러다니는데 난감했습니다. 더구나 이번엔 가방 안쪽 주머니에 있던 것들까지 몽땅 쏟아져 버렸어요. 그런데 못 보던 편지 봉투 하나가 떨어져 있었습니다. 평소에는 손이 잘 닿지 않는 가방 안쪽 주머니에서 떨어진 것 같았어요. 이게 뭐지? 봉투를 주워보니 남편의 글씨였습니다. 사랑하는 당신에게 바다에서 읽어줘 라고 적혀 있었어요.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이 편지를 어떻게 이제서야 발견하게 된 걸까요? 그도 놀란 표정이었습니다. 형님 글씨네. 너도 몰랐던 거야? 내가 물었습니다. 전혀 몰랐어. 형님이 몰래 넣어두셨나 보다. 순간 온몸에 전율이 느껴졌습니다. 마치 남편이 이곳까지 이끌어주는 것 같았거든요. 남편이 옆에 있는 듯 신비로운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얼른 그 자리에서 편지를 읽어보고도 싶었지만 동시에 두려운 마음도 들었습니다. 편지에는 어떤 이야기가 담겨 있을까요? 편지를 읽다가 그동안 꾹꾹 눌러왔던 마음이 걷잡을 수 없이 터져버리는 건 아닐까요? 남편의 부탁대로 바다에 가 혼자서 바다를 본다면 또 얼마나 괴로울까요? 남편과 함께했던 추억 때문에 또다시 마음이 저미듯 아프겠지요. 그래서 저는 겁쟁이처럼 시장에 들러 밥부터 먹자고 둘러댔습니다. 너무 지쳐서 앉고 싶기도 했고요. 오랜만에 외출이라 몸도 마음도 힘들었으니까요. 하지만 이번에는 그가 고집을 부렸습니다. 아직 밥 먹기에는 이르잖아.
바다부터 보고 오자. 형수도 형님 편지 얼른 읽고 싶잖아. 나도 지지 않고 대꾸했습니다. 나 피곤해. 정말 배고프고 힘들어서 그래. 한참을 시장 입구에서 옥신각신 하는데 옆을 지나가던 아저씨가 말했습니다. 고 참, 부부싸움도 다정하게 하시네. 젊다. 젊어. 그 소리에 우리는 동시에 손사래를 치다가 순간 서로를 보며 피식 웃어버렸습니다. 그러자 제 손가방이 같이 웃기라도 하듯 열리는 것이 아니겠어요? 아이고, 이 가방 정말. 내가 한숨을 쉬며 중얼거렸습니다. 형님이 이제 그만 싸우고 밥부터 먹으라고 하시나 보다. 하여튼 돌아가셔서까지 마누라 생각은 끔찍하시다니까. 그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우리는 근처의 허름한 국밥집에 들어갔습니다. 낡은 간판에 오래된 테이블, 언젠가 와본 듯 왠지 정감이 가는 곳이었지요. 그런데 주인 아주머니가 우리를 보더니 잠시 멈칫하다 말했어요. 정말 오셨네요. 나는 깜짝 놀라 물었습니다. 네, 정말 왔다니. 무슨. 아주머니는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 몇 개월 전 세 분이서 함께 오시지 않았었나요? 아저씨가 몸이 많이 안 좋아 보이셨는데 그러고 보니 식당이 낯익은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곳은 몇 달 전 남편과 셋이서 여기에 왔을 때 들렀던 식당이었어요. 그때는 정신이 없어 식당 간판을 볼 겨를도 없었지요. 당시 남편이 몇 달 동안 입맛을 잃었었는데 여기서 국밥 한 그릇을 전부 비웠던 기억이 났습니다. 맛있다. 정말 맛있어. 남편이 눈물을 글썽이며 했던 그 말. 아저씨는? 아주머니가 물었습니다.
저는 조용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어느샌가 아주머니의 눈가가 촉촉해졌습니다. 사실 그때 저희 남편도 암으로 투병 중이었던 때라 저희 남편도 결국 못 버티고 떠났어요. 아주머니의 목소리에는 그리움이 묻어났습니다. 그래서 더 마음이 쓰였나 봐요. 저희 남편이 밥을 통 못 먹었던 때인데 아저씨가 정말 맛있게 한 그릇 다 비우시는 걸 보고 마음이 너무 좋았었거든요. 아주머니는 계속 말을 이어갔습니다. 아저씨가 가시면서 그러시더라고요. 아내가 친구랑 다시 올 거라고. 그러면 그때 특별히 맛있는 국밥을 해달라고 부탁하셨어요. 마지막까지 아내 걱정하시는 모습이 저희 남편하고 똑같아서 한동안 계속 생각이 났어요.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남편은 아픈 몸으로도 내 앞날을 걱정하고 이렇게 세심하게 배려해 줬구나. 국밥을 먹으면서 나는 남편이 떠난 이후 처음으로 마음이 조금 편안해졌습니다. 따뜻한 국물이 목으로 넘어가면서 남편의 사랑이 아직도 내 주변에 있는 것이 느껴졌어요. 당신 정말 마지막까지 나를 생각해 줬네요. 국밥집을 나서자 바다로 가는 길이 여러 갈래였습니다. 어느 쪽이었지? 불과 몇 개월 전인데도 기억이 흐릿했어요. 저쪽인 것 같은데 그도 확신이 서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우리는 잠시 길을 잃고 헤맸어요. 이것도 남편의 계획일까? 이상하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급하게 바다에 도착하지 말고 천천히 마음의 준비를 하라는 뜻 같았지요. 길을 찾아 헤매는 동안 나는 남편과의 추억들을 하나씩 떠올렸습니다. 처음 만났을 때의 설렘, 결혼식 날의 행복, 아프기 시작했을 때의 걱정, 그리고 마지막 순간의 아픔. 이 모든 것들이 내 인생이었구나.
슬픔만이 전부가 아니었어요. 행복했던 순간들이 더 많았다는 걸 이제야 떠올릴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드디어 바다에 도착했습니다. 몇 개월 전 그 자리, 남편이 여기 정말 좋다며 한참을 앉아있던 그곳이었어요. 파도 소리가 들렸습니다. 철썩, 철썩, 그때와 똑같은 소리였어요. 하지만 옆에 남편이 없다는 게 너무나 다른 현실이었습니다. 우리는 방파제에 나란히 앉았습니다. 바람이 불어올 때마다 남편의 체취가 느껴지는 것 같았어요. 이제 그거 읽어봐. 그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마음의 준비가 됐어? 나는 고개를 끄덕인 뒤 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리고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열었습니다. 남편의 글씨였습니다. 내용을 채 읽기도 전에 눈물이 나오려고 했어요.
사랑하는 당신에게 이 편지를 읽고 있다면 내가 없어도 당신이 이곳까지 왔다는 뜻이겠지요. 아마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매일매일이 견디기 어려웠을 텐데. 하지만 이제 그만 울어도 돼요. 당신 옆엔 좋은 친구가 있잖아요. 나는 당신이 다시 웃기를 바래요. 당신과 함께한 모든 순간이 행복했어요. 첫 만남부터 결혼식 날까지. 아이들 키우며 바쁘던 날들도 늙어가면서도 서로 의지하던 그 시간들까지. 아플 때도 당신이 곁에 있어서 무섭지 않았어요. 당신의 따뜻한 손길과 밤새 내 옆을 지켜주던 그 마음, 마지막 순간까지 날 사랑해준 그 눈빛, 그 모든 게 내게는 선물이었습니다. 그 선물들이 당신 마음속에도 남아서 앞으로의 날들을 따뜻하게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당신은 혼자가 아니에요. 내 사랑은 이 바다에, 이 바람에, 당신이 보는 모든 곳에 남아있을 거예요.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다시 당신의 삶을 살아가요.
웃음 잃은 당신의 모습이 제일 안쓰러워요. 당신의 웃음소리를, 당신이 행복해하는 모습을 나는 하늘에서도 보고 싶어요. 이 바다처럼 아름다운 하루하루를 보내요. 그리고 언젠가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하게 행복하게 살아주오. 당신을 사랑합니다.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편지를 다 읽고 나니 눈물은 흘렸지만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어요. 남편의 마지막 당부. 그것은 슬퍼하지 말고 행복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형님이 이 여행을 준비했어. 형수가 준비될 때까지 기다려달라고 했지. 오늘 가방이 자꾸 열린 것도 형님의 뜻인 것 같아. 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정말 그런 것 같았어요. 모든 것이 우연이라고 하기엔 너무 신비로웠거든요. 고마워. 정말 고마워. 처음으로 나는 진심으로 감사하다고 말할 수 있었습니다. 이 친구가 없었다면 나는 남편의 편지를 영영 읽지 못했을지도 몰라요. 바닷바람이 볼을 스쳤습니다. 그 바람 속에서 남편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어요. 이제 괜찮아. 다시 살아봐. 나는 항상 당신 곁에 있을 거야. 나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남편의 사랑은 죽음으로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그리고 아직 살아야 할 이유가 있다는 것을 말이에요. 파도가 밀려왔다 물러갔습니다. 마치 인생처럼 슬픔도 기쁨도 모두 지나가는 것처럼 이제 나도 새로운 물결을 맞아야 할 때가 온 것이겠지요.
사랑하는 사람을 잃는다는 것은 세상이 끝난 것처럼 느껴집니다. 앞으로 나아갈 이유를 찾기 어려워지죠. 하지만 진정한 사랑은 떠나간 후에도 우리를 돌봐줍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고 있어요. 이 여인은 남편의 마지막 선물을 통해 그것을 깨달았습니다. 슬픔 속에 갇혀 있는 것보다 받은 사랑을 기억하며 다시 살아가는 것이 더 큰 사랑의 표현이라는 것을 말이에요. 그리고 곁에는 묵묵히 기다려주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때로는 그런 친구의 존재만으로도 다시 살아갈 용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상실의 아픔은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아픔과 함께 소중한 추억들도 우리 마음속에 남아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그 추억들이 우리를 일으켜 세우고 다시 한번 삶을 살아갈 힘을 줄 것입니다. 그리고 떠나간 사람의 사랑도 여전히 우리 곁에서 빛이 되어주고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마음으로 듣는 이야기였습니다. 오늘도 고요한 평안이 여러분 곁에 머물길 바랍니다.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번 주 금요일 새로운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이 시간이 마음에 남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응원 덕분에 이 이야기가 더 많은 분들의 마음으로 전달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